그렇죠?
오.
자, 셔터 문 한번 열어볼까요?
얍! <laughs> 비밀의 공간인가요?
있을까요?
<laughs> 짜!
여기까지 비밀이 아니고
오. 텍스처도 너무 신기한 것 같은데요.
저희사의 제품으로서 한지창 대신 이 밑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데,
아. 헉! 우와! 바다네요?
안녕하세요, 수미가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일본 주택을 처음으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슬램덩크, 어린 시절에 교과서보다 더 자주 봤던 책입니다.
음. 아. <laughs>
카마쿠라 고등학교라는 곳에서 가까운 주택지입니다.
음.
와, 벌써 생각만 해도 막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데요.
그러니까요.
음, 제가 예전에 일본에서 몸담았던 habitat에서 설계와 시공을 한 주택입니다. 그 디자인의 포인트들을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땅 면적은 칠십일 평, 네, 연면적은 사십칠 평, 중목구조로 지어진 집으로서 방이 네 개, 사 엘디케이의 주차장이 한 대, 두 대, 세 대가 있는 집입니다.
음. 요 건물 외관은 뭘로 되어 있을까요?
건물 외관은 우리나라에서 스타코플렉스라는 제품과 흡사한 건데 조리파트라는 제품으로서 바르는 제품입니다. 예. 그 대신 한국과 틀린 거는 스티로폴 위에 외단열에 바르는 제품이지만 여기는 십팔 밀리미터의 철망을 먼저 두르고 철망의 경량 몰탈 위에 한 번 더 칠을 하는 형태로 자유롭게 모양과 색을 연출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음. 네. 음.
음.
어, 요 돌은 어떤 제품일까요?
아드반이라는 일본의 유명한 타일 회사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생산한 천연 돌을 랜덤으로 있던 걸 이제 붙여서 이렇게 포인트를 내는.
오. 하나하나 그러면 다 붙이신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아, 요 외벽에 요 라인은 혹시 어떤 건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일본 집들은 기초 파킹이란 이십 밀리미터의 파킹제를 두고 외부, 내부 공기가 순환하도록 그런 공기층을 둡니다.
음. 네.
그 부분에 이제 후레싱을 딱 따라서 만들었는데 그 라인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오. 음, 계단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음. 네. 계단도 타일 마감인데 깔끔하다, 그죠?
네, 계단이 단수가 되게 많네요.
음. 네, 이 집의 설계의 의도를 제가 물어보니 지금 현재 저희가 서 있는 땅과 뒷집의 땅이 레벨 차이가 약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가 나서 이제 계단을 밟고 올라가서 뒷집 레벨에 맞춰서 그렇게 설계가 됐다고 하네요.
네. 음. 요 난간은 제작인가요?
음, 정말 깔끔하죠.
네.
참 부러운 부분인데 한국은 계단 난간은 철로 용접을 한 뒤에 분체 도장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일본에서는 이걸 전문적으로 기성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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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면 용접한 곳이 하나도 없어요.
오. 네, 너무 깔끔하네요.
네, 나사로 조립을 해서 시간이 지나도 녹이 슬거나 변형이 일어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음. 음. 완성도가 엄청납니다.
음, 개인적으로 너무나 부러운 소재이죠.
네. 네. 음, 우체통의 디자인이 예쁜 것 같은데 요것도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네. 네. 네.
음.
우체통은 파나소닉에서 제작한 제품들이 일본에는 많은데 이제 열고 나면 이 밑에 부분이 이제 우체통이고, 예, 그렇죠.
네. 아, 밑에도 열리나요? 오.
카드를 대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
또 인터폰, 또 철제가 아닌 알루미늄으로 도장을 했기 때문에 녹이 슬거나 시간이 지나도 변형되는 건 없는 깔끔한 제품이죠.
음. 음.
그리고 여기 특이하게 샤워기가 있네요.
네, 이게 정말 이 동네에 볼 수 없는 건데, 카마쿠라, 바다, 그리고 서핑, 서핑의 성지.
<laughs> 네. 음. 바다. 음. 아.
서핑을 하고 오면 다 모래와 바닷물을 한번 좀 씻어내는 거죠.
음.
이렇게 모래를 틀고 들어가는.
음. 음. 요 담 덕분에 한번 가려지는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서핑하고 나서 서핑대를 이렇게 걸쳐놓고 샤워하고.
오.
꿈의 집이네요.
<laughs> 네.
네. 음.
옆에도 주차장이 두 대나 있었는데 차고가 또 따로 있네요.
네. 여기는 일본에는 고급차, 바닷물에 피해가 받지 않도록 어, 뭐 이 정도 사는 집이면 고급차 한 대 정도 있겠죠.
음.
자, 샷터 문 한번 열어볼까요?
오. 네.
한번 대리님 마법의 주문을.
얍. <laughs> 오!
어? <laughs> 분카 샷타라는 회사에서 만든 주차 게이트고, 들어가는 입구에도 이렇게 조명이 되어 있는, 조명과 위에는 환기 구멍이 있습니다.
음. 오.
집 안으로 이제 환기가 숨쉬는 공간.
오. 헉, 위로 말려 들어가는군요.
네, 뭐 이런 구조는 한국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형태인데, 바닥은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물을 뿌립니다.
음.
자갈의 표면이 느끼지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죠.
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위에 공간은 어떤 공간인지 알겠어요? 서핑 자주 쓰, 계절별로 겨울에 쓰지 않으니까 위쪽에 올려두고, 곳곳에 창문이 있어서 빛도 들어오고 환기도 할 수 있고 환기 시스템도 되어 있습니다.
아. 음. 음. 요도 타일인가요?
네, 이제 구분을 해서, 원래 보통 콘크리트 마감에 칠을 하잖아요.
네.
근데 타일로 돼서 고급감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자, 이 문이 실내로 연결되는 문 같네요. 자, 들어가 볼까요?
어, 내부로 바로 이어지네요.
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음, 여기는 따로 장이 없이 다 오픈되어 있네요.
여기는 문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 닫아서 평소 때는 보이지 않고 신발을 벗고 실내로 들어갈 수도 있고 바로 현관으로 갈 수도 있고, 저희 수미가 주택에도 이런 형태의 평면을 많이 연출하고 있죠.
네. 아. 음. 음. 오.
예.
네.
아마 오늘 저희가 영상을 찍다 보면 실내 도어라든지 바닥재, 현관문, 사실 저희 스펙과 동일한 제품들이 아주 많아서 좀 더 더 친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음. 와, 다시 이렇게 현관 나왔네요.
오, 순환 구조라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요 문도 저희 사용하는.
동일한 제품이네요.
네. 오.
예. 와이케이케이 도어인데 그리고 아직 카바가 없지만 리모컨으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삑 열립니다.
음. 음.
예.
오.
음, 다시 들어가 볼까요?
네. 현관 벽이랑 천장 마감도 잘 보기 힘든 것 같은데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천장과 현관에 포인트가 딱 들어오자 되어 있는데, 여기도 아드반이라는 회사의 타일이죠.
네.
타일인데 특이한 타일이다, 그죠?
그러니까요. 네.
만져보면 되게 이렇게 볼륨감이 다릅니다. 천장은 벽지예요. 이게 검정색 벽지.
아, 벽지요?
네.
오.
네, 들어오자마자 포인트 타일과 벽으로서 동굴 같은 느낌 들어옵니다.
되게 고급진, 네, 네.
음.
어, 일본은 그리고 되게 간접 조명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네요.
특별히 이 집은 좀 간접 조명이 많이 들어간 것 같네요.
네. 음.
음, 계단 올라가는 부분, 현관 들어오는 부분, 발밑에 밝아서 진입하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여기 한 단이 들려있는 이유도 있을까요?
사실 계단이 필요한 공간이긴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서 하나의 오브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편상이 있는 듯한 느낌의 이렇게 앉아, 앉을 수도 있고, 네.
음. 음. <laughs> 어.
그런 설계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참 일본도 코로나 때 예전에는 화장실 옆에 세면대가 있었는데 어떠한 것도 손에 닿지 않고 바로 손을 씻는 환경적 팬데믹의 하나 변화된 형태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음.
되게 깔끔한 형태로 이 노출이 되어 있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네, 우리는 보통 수납장을 만들기도 하는데
네. 눈에 거슬리는 게 네, 하나도 없이 맞습니다. 얄쌍하게 잘 디자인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싱콜.
싱콜 벽지에 진한 색깔의 벽지가 되어 있고, 여기 나가면 또 신발장이 바로 연결되는 형태가 되어 있죠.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음. 그리고 중정이 바로 이어져 있네요.
음. 와, 중정에서 항상 빛이 떨어지니까 내부 공간도 넓고 이제 안쪽에 주차장이 보이는 창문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음.
수도꼭지도 외부에 설치가 되어 있고, 한국은 추워서 부동전을 무조건 설치해야 되는데 이 동네는 그렇게 영하로 떨어지는, 어, 날씨가 별로 없어서 일본은 보통 외부에 수도를 저렇게 자유롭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요 도어도 저희가 쓰는 제품일까요?
이 제품도 우리가 쓰는 에다이 제품으로 높이가 지금 봤을 때 이천사백 높이, 우리도 이렇게 많이 설계를 하고 있죠.
음. 네네. 맞습니다.
색깔은, 어, 곤색, 예, 검정색처럼 보이지만 이런 손잡이와 열쇠고리 전부 다, 다 색깔을 맞췄습니다.
네. 음.
그죠?
음.
이 공간 어떤 공간인지 한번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음.
벽면에는 타일로 포인트를 준 건가요?
저 간접 조명 보이죠? 위쪽에.
네네.
저 간접 조명 빛이 떨어지는 공간에 벽에 타일을 이제 붙여놓으니, 어, 더욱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긴 하네요.
음. 음.
그리고 토토 제품으로 작은 쓰는 세면대.
네. 음, 되게 공간 활용이 알찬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재는 똑같은 마루인데 타일 느낌이 나는 마루를 썼어요.
아, 네네네. 그러면 건식으로 보통 관리를 하시나요?
일본은 대부분 다 건식으로.
음.
화장실 신이 있다고 사람들이 믿기 때문에 그 화장실 신이 왔을 때 깨끗함이 얼마만큼 이 집에 복을 가져다 준다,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항상 건식으로 깨끗하게 쓰고.
오, 네네. 음. 아,
음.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음.
와, 여기는 안방이다.
오, 그렇네요.
네. 어우, 지금 치타를 틀어놓으니까 따뜻하네요.
네, 들어오자마자 요 벽이 되게 <laughs> 웅장하게 서 있는데요.
음. <laughs> 여기는 우리가 자주 쓰는 외벽재 세라믹 타일을 붙인 것 같아요.
타일인가요? 음.
문을 열자마자 바로 지금 센터에 침대가 보이는 게 사실은 시선적으로 좋지 않아서 이렇게 복도처럼 만들어 놓으니까 공간감도 되게 넓고 단도 한 단 지금 만들어 놨네요.
음. 네. 네. 네, 그렇네요.
그죠? 음.
오.
지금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걸레받이 색깔은 검정색, 창문 틀도 검정색, 창문도 검정색, 문도 검정색.
음. 네, 검정색. 네.
모서리 모서리에 보면 우리는 마감을 했을 때 사이사이에 코킹을 많이 써요.
네네.
실리콘이라고 하죠.
네.
그런데 벽지로 마감을 깔끔하게, 음, 이런 데도 보면 마감을 너무 깔끔하게 해놨죠.
오, 여기는 그렇네요. 오. 음. 그리고 요 잼보도 되게 얇고 슬림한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도 가까운 시일 내에 수입을 해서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예.
음, 너무 좋습니다.
네, 콘센트도 지금 <laughs> 검정색으로 됐죠.
아, 스위치도 <laughs> 블랙으로 포인트를 많이 주셨네요.
네, 스위치도. 네. 이 벽지는 참 제가 일본 벽지가 좋은 이유는 이음매가 보이지 않고 두께감이 있고 마치 칠한 것처럼 있어서 이음매가 하나 보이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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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책상에서 이제 책도 읽고 가계부도 쓰고, 어, 저기 콘센트 있어서 노트북 두고 컴퓨터도 하고 뭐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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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음.
드레스룸도 판이 이렇게 기성품이 나와요. 어, 사이즈별로 구백십, 천팔백이십 그렇게 해서 잘라서 목수들이 이렇게 만들, 만들고 힘이 되게 세게 잘 받아요.
오. 네.
이게 매달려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오.
<laughs> 이 윗부분은 이제 이불이나 또 계절옷 안 입는 것들은 포장을 해서 위로 얹어놓고 이렇게 옷을 걸고, 또 이, 이 밑에 공간은 어떤 공간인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음. 네. 비밀의 공간인가요?
<laughs> 그렇게까지 비, 비밀은 아니고, 이 공간은 점공구입니다.
<laughs> 짜! 오.
점공구. 공기순환하는 장치와 그 다음에 이 층에서 내려오는 배관들이 이 기초 밑 하단부에서 다 확인이 가능하니 이렇게 이제 좀 점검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놓죠, 일본은.
네. 오. 음. 음.
알겠습니다.
세면대도 건식으로 관리를 하나 보네요.
네, 깔끔하게 세면 손 씻고 여기는 샤워 공간. 샤워 공간도 이 작은 공간 약 구십 센티미터에 한 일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인데 이것도 유닛 bath입니다.
음. 네네. 아, 타일이 아닌가요?
네, 타일이 아니고 플라스틱 판처럼 되어 있는데 그 공간에 다 조립해서 이렇게 설치했기 때문에 유지관리와 청소가 되게 용이하죠.
오. 아, 너무 신기합니다.
따로 방수를 하지 않아도 되는.
요, 네네. 요 유리문은 또 어떤 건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유리문도 토토에서 만든 기성품입니다. 이렇게 세트.
아, 네.
네, 유리가 아니고 이것도 그 플라스틱.
플라스틱인가요? 음.
그리고 여기 환기되는 부분이 있고.
음. 되게 콤팩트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요 네모는 벽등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어, 이십사 시간 환기 기구인데 한국에는 없는 겁니다.
음. 네.
법적으로 일본은 뭐 이십사 시간 환기 일 종, 이 종, 삼 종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외벽에 있는 공기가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이제 안에 있는 공기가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환기 시스템.
음. 음.
여기에 온오프가 있어서 틀고 나면 외부의 공기가 신선한 공기가 흘러서 들어옵니다.
네. 오, 너무 신기하네요.
음, 네. 그래서 일본이 항상 어, 실내 공기가 쾌적하게 살 수 있도록.
음. 음.
와, 여기 정원이 있다.
오, 진짜 정원이 군데군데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한번 나가볼까요?
네.
와, 와, 야,
일본은 이렇게 테마를 좀 올려서 만드는 편인가요?
일본에는 그 예전에 내가 드라마 볼 때 우미의 호타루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네. 네네.
거기서 연예인이 저녁 퇴근하고 이제 저녁 하늘 보면서 맥주 한 캔 마시는 건가?
음. 음, 음.
뭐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은데 앉아서 어, 벽에 기대서 맥주 한 잔 마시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죠?
위에 처마도 있어서 비가 들이칠 위험도 없겠네요.
음. 처마도 우리 수미가 주택에서 이렇게도 많이 디자인을 하는데 여기 천장에 보면 다 환기구멍이 다 있습니다.
네. 음.
그 물금기와 환기구멍으로 해서 이 건물에 오랫동안 유지 관리가 되고, 여기 있는 천연나무는 아니고 합성 데크로 오랫동안 사용을 해도 변색이 안 되게끔 그렇게 돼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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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나무는 관리하기가 어렵진 않나요?
아, 이거는 이제 비가 맞지 않고 처마에서 물금기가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와, 방과 작은 방들이 다 연결되어 있네요.
오.
어, 이렇게
네. 어, 요 방은 보가 노출돼 있네요.
<laughs> 늘 우리에게 익숙한 형태네요.
<laughs> 네.
그죠?
음.
나무를 실제 구조목에 노출되어 있고 깔끔하게 여기는 이제 자녀분들이 쓸 수 있는 방이겠다. 그죠?
음, 여기도 에다이 접이문인가요?
음, 그렇죠. 클로젯.
오, 깔끔합니다.
이렇게. 음,
음. 똑같이 전공구가 있네요.
전공가 여기 돼 있네.
음.
음.
요거는 터치 스위치네요.
터치 조명인데 끄고 켜고 해서 이제 내려오면 조명이 조금 어두워지고 밝게죠.
네. 오. 오, 밝기가 조정이 가능하군요.
네, 점점 밝아지고.
일본도 이렇게 아이오티를 적용하는 게 대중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주택 시장이 우리 한국보다는 많기 때문에 주택에 적합해져 있는 조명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음.
네.
오, 이 방은 이렇게 노출부 대신 나무로 포인트를 준 건가요?
아무래도 이 부분에 보가
네. 아, 지나가는군요.
지나가는 게 있어서 하나 노출하기보다는 단차를 낮춰서 조명으로 디자인적으로 풀어냈던 것 같고, 각 방마다 다 베란다가 있으니까 너무 쾌적한 것 같아.
음. 음. 네네.
문을 열고 나갈 수도 있고.
음.
어, 이 집에 참 좋은 매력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된 좁은 창을 많이 쓰는 것 같던데 그것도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음. 이 바깥쪽은 주차장, 그러니까 외부의 차들이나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작은 채광만 하는 역할의 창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불투명 창으로 해서.
네. 그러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이 층으로 가봅시다. 와, 드디어.
<laughs>
짠. 와. <laughs> 다다미실.
오, 헉, 너무 예쁜데요?
음.
음.
여기가 요즘 모던 형태의 다다미실이 인기가 많은데, 실제 다다미인데 이거는 와시, 일본 종이로 만든 다다미랍니다.
네. 음.
이게.
음. 요 문의 텍스처도 너무 신기한 것 같은데요.
네, 에다이 제품으로서 한지창 대신 요즘 모던한 형태의 문으로 얇고 되게 경쾌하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와실. 네, 들어가서 와, 여기 실제 자갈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와.
조명.
오.
예전에 와실은 되게 실제 나무가 노출이 많이 되고 어, 불상을 놔두거나 어, 좀 전통적인 느낌이었다면 요즘은 좀 현대적인 모던 형태로 어, 색도 좀 어둡고 어, 타일로 포인트를 주고 앉아서 차도 마시고 잠도 자고 뭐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쓸 수 있는 다목적 룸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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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벽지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벽지도 색깔이 있어 너무 예쁘죠.
음.
한번 앉아볼까요?
네. 오, 밑에가 뚫려 있네요.
아, 예.
<laughs>
여기는 코타츠라고 이 밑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데 앉아있으면 겨울에 따뜻한 바람 속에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고 어, 누워 자기도 하고 책도 보기도 하고 그런 용도의 어, 형태로 쓰여지는 공간입니다.
아. 헉. 음. 음. 오.
아, 너무 너무 부럽다.
너무 기분 좋은 공간이네요. 어.
네, 밖에 바로 발코니도 있고.
<laughs> 음.
네. 아, 비 오는 날 이렇게 바깥을 보면서 차도 마시고 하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완전요. 욕실이 다 이 용도별로 다 공간이 구, 구분되어 있네요.
요즘 한국 분들도 제가 설계를 하다 보면 제일 희망사항이 화장실, 그다음에 세면대, 옷을 벗고 세탁하고 욕실까지 이런 공간들을 많이 선호를 하고 계시는데 사실 사용해 보면 되게 편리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음.
이제 먼저 들어와서 화장실은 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아, 여기도 건식이죠.
네.
음.
여기도 아래랑 똑같이.
네.
음. 오!
포인트가 되고.
자동으로 <laughs> 인식되네요.
음.
오. 오, 토토.
네, 요즘 인기 있는 변기죠. 어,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은 다 토토 제품인데 이게 세면대가 어, 수납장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조명이나 열어보면 되게 쓰기가 편해요. 실질적으로 버튼 누르면 예, 좁지만 이렇게 예, 열 수 있고
음. 오. 아. 오, 콘센트도 다 내장되어 있네요.
콘센트 다 있고 예, 드라이기도 넣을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이런 세면대 특징은 우리 한국 거는 결국 세면대 주위에 코킹을 싸야 되는데 여기 보면 다 일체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음.
오, 오, 그렇네요.
예, 시간이 지나도 사이에 물이 스며들거나 어, 색이 변색되거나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이런 기성품들은 여기 타월도 걸으실 수 있고 네, 수납도 있고.
음. 네. 오.
세면을 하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보면 여기가 세탁기 장소. 네.
음.
바로 옷을 벗고 여기 세탁기에 놓고 여기서 나중에 다리미질도 하고, 음, 여기는 건조기.
아.
그리고 이제, 어, 옷을 말리는, 실내 말리는 거와 바깥쪽에 보시면 여기 바깥에도 빨래를 말리는 공간이 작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이렇게. 자, 그리고 한국에는 없는 unit bath, 토토의 unit bath.
오. 오.
저희 초창기에 수미가 주택에도 unit bath를 사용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한국 문화 좀 차이점은 있고 해서 지금은 수입은 하진 않지만 가끔 원하는 고객이 있다면 비슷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음. 음.
안에 욕실 한번 들어가 볼래요?
음. <laughs> 욕조가 엄청 큰데요?
그리고 여기는 바닥이 밟아보면 뽀까뽀까 바닥이라고 발이 너무 푹신푹신해요.
네. 음. 뽀까뽀까.
음, 일본말로 뽀까뽀까인데 푹신푹신, 푹신푹신.
<laughs> 음. 네.
바닥이 너무 푹신푹신해서 오랫동안 목, 목욕하면 발이 아프거나 차갑거나 한데 되게 폭신한 느낌의 음, 스폰지 같아요.
음. 네. 음.
이게. 음.
음. 요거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나요?
어, 여기는 물을 채워놓고 거품 나오고 물 온도가 일정 온도로 데워지는 형태.
네. 음. 음.
그리고 여기는 환풍기 역할입니다.
아.
목욕을 몸을 데우고 난 뒤에 다음 가족이 있을 때까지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덮어놓는 역할.
음. 음.
네, 목 받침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목받침이군요.
네, 푹신푹신 여기 부드럽죠, 그죠?
오.
음.
일본은 되게 욕실에 힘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하루의 피로는 욕실에서 푸는 게 가장 일본 사람들이 선호하는 생활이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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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요 복도를 중심으로 양쪽에 창이 다 개방돼 있어서.
그러니까 보이도 공간이 이 층까지도 연결돼 있고 옆에 이제 계단실과 베란다까지 다 시선이 연결돼 있으니까 공간감이 되게 넓어 보인다, 그죠?
네네네. 음.
음.
네, 완전 넓어 보입니다.
와, 여기는 예, 로망의 주방입니다.
주방이네요. 오.
예. 음.
오, 스테인 상판이네요.
네, 요즘 한국에도 인기가 많죠?
음. 네.
예, 저 작은 발코니도 있고 이쪽에 어, 다목적 와인 냉장고도 있네요.
네.
저쪽에.
음. 천장은 우드로 마감이 또 되어 있네요.
어, 이거는 한국에 자주 쓰는 삼나무.
아.
삼나무 일본의 스기라고 하죠. 이렇게 나무 향도 지금 많이 나고, 예.
음.
주방에서 봤을 때 양쪽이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이 풍경들이 저 멀리 바다가 보이고 있는데 보이, 보여요?
네. 네.
예.
오. <laughs> 요 벽도 타일인가요?
아, 여기도 포인트로 지금 타일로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네네. 음.
참, 어, 일본은 정리정돈,
네. 어, 모든 게 다 한쪽에 몰려 있네요.
예. 세콤, 그 다음에 인터폰, 그 다음에 환기 시스템, 이거는 바닥에 보일러.
음. 음. 보일러인가요?
예.
어, 일본도 보일러가 있나요?
보일러는 이제 판넬, 전기 판넬 보일러 혹은 온풍기로 열을 데우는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 중에 이 집은 온풍기로 바닥을 데우는 것을 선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네네. 음.
모든 조명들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해서 이걸 보통 누르면 꺼지고 누르면 켜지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음. 어. 일본도 매입등을 많이 쓰네요.
그렇죠. 예전에 뭐 직부등을 많이 썼다면 사각등이나 원형 등이 아니라 디자인적인 면과 그 다음에 분리해서 조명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저희도 매립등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그죠?
근데 요 하나가 조금 다르게 생긴 것 같은데.
와, 되게 예리하네요.
<laughs>
네, 여기는 파나소닉의 전구, 그 다음에 보일러, 어, 각종 기구들을 쓰는데 그 중에 각 실마다 하나씩 스피커예요.
음. 음. 음.
이게 블루투스 연결해 놓으면 온 곳에 스피커 혹은 불이 났거나 할 때도 알람도 경보등도 각 방의 스피커를 통해서 따로 스피커 없어도 조명과 같이 겸해서 요즘에 나오고 있네요.
어. 아. 음. 음. 네. 오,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뒤쪽에 발코니도 한번 나가볼까요?
오, 여기도 바로 나갈 수 기분이 좋은데?
음.
창이 참 커서 너무 좋네요.
네.
음, 창은 와이케이케이 창문, 알루미늄 창문입니다.
아.
와, 시원하다. 저 바다 보여요?
우와.
어, 이렇게 거실에 나와서 차도 마시고, 음, 와실에서도 연결돼 있고, 뭐 주방하고도 가까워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어, 일어서면 바다가 보이고.
<gasps> 네네. 음. 음. 네. 너무 좋습니다.
음.
요것도 저희랑 똑같이 지붕에를 접어서 만드나요?
아니요, 이거는 기성품이 있어서 이렇게 한 판인데 요 연결 부분은 어떠하게 코킹이나 어, 용접이 아니라 커버로 이렇게 덮는 겁니다.
네. 음. <gasps> 오.
그래서 깔끔하죠.
네.
시간이 지나도 녹이 슬지 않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참 부러운 기술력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대리님, 일 층과 이 층을 봤는데 일 층에는 침실, 이 층에는 다다미방과 거실, 주방에 발코니, 다채로운 공간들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이 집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하나 남았는데, 자, 이걸 봤을 때 뭐가 있을까요?
어, 어딜까요? 다락인가요?
네, 다락일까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올라와 보세요.
우와! 바다네요?
<laughs> 옥상, 이 집의 하이라이트.
<laughs> 오, 오, 너무 좋습니다.
와, 정말 시원하다.
<gasps> 어, 완전 뻥 뚫린 느낌이네요.
네, 저게 눈앞에 보이는 곳이 에노시마 섬.
아, 섬이군요. 음.
도쿄에 여행 와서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가 에노시마.
아.
에노시마고 요 앞에가 이제 카마쿠라 여기 있습니다.
네. <gasps> 바다가, 네, 완전 이만큼 들어오네요.
슬램덩크의 배경지, 서핑의 성지, 에노시마의 관광지, 맛있는 디저트 가게가 많은 곳.
음. 어,
그게 이 동네의 가장 매력적인 곳이라고 합니다.
이따 들려도 될까요?
아유, 좋죠. <laughs> 음.
<laughs> 그리고 일본은 지진 때문에 건축법이 까다로워서 요 난간에도 기준이 있나요?
음. 어, 난간에 딱 특별한 기준은 없는데 높이 제한은 있고, 그 다음에 지진에 대해서 이 집은 지반 개량을 했을 때 보험을 듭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서 그 보험회사와 우리 habitat에서 책임을 해서 이십 년 동안 심한 지진이 왔을 때 집이 전소가 되거나 부서졌을 때는 최소 삼십억까지 보험금이 나오기 때문에, 아, 안전한 보험이 가입된 튼튼한 집이라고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게 일본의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오. 네. 네. 음. 어. 아, 정말 주택 시장이 확실히 발달이 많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여기 지금 밟고 있는 것도 인조잔디인데 두께가 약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쿠션감이 되게 좋아요.
음. 네. 네.
밟으면 실제 잔디와 흡사하게 폭신폭신한 느낌에 아이들이 뛰어놀 수도 있고.
음. 오.
자, 여기 옥상 방수는 에프알피 방수 썼습니다.
네.
에프알피 방수는 배를 만들 때 쓰는 방수인데, 우리 수미가 주택에도 에프알피 방수 혹은 시트 방수, 방수에 대한 염려를 많은 분들 하시기도 하고, 오랫동안 안전한 집에, 어, 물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두 번 방수를 하는데, 여기에 방수는 에프알피 방수, 그리고, 어, 여기는 물이 혹시나 찼을 때, 물이 넘치, 넘쳤을 때를 대비해서 오버되는 부분에 물을 나가는 부분, 그리고 이런 캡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찌꺼기나, 어, 오염물에서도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일본 주택은 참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아. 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 수미가 주택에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 이쪽에 와보시면 여기는 전기 코드 꼽는 카바.
음.
예, 그렇죠.
아, 비가 안 들이치게 이렇게 되는군요.
되게 예쁘죠. 근데 우리는 되게 툭박해요.
네.
저게 저쪽에도 보이는데 카바들이 색깔과 맞춰서 검정색과 흰색.
그쵸. 네. 음. 이런 건, 어.
여기는 세면대도 손 씻기도 너무 편하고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음. 네.
이렇게 물을 틀면 물이 나오죠. 예.
음.
우리나라는 동파 때문에 <laughs> 옥상에 설치할 수 없어요.
아, <laughs> 일본 참 부럽네요. <laughs>
이번에 우리가 출장을 와서 일본의 하비타트의 어, 주택을 소개를 했습니다.
음.
음. 오늘 어땠어요? 보니까?
어, 실제로 저희가 쓰고 있는 제품들을 상당히 또 많이 볼 수 있어서 좀 신기했고, 그리고 또 많이 또 배워가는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좀 더 자극을 받아서 한국에 더 좋은 주택에 발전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해 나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창문들의 선 높이라든지 이제 이런 개방감을 주는 디자인의 작은 팁들이 참 좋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오늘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음.
저희는 어, 하비타트에서 지은 주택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음.
여기는 도쿄에서 가까운 에노시마라는 곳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음.
오늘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 집은 저희 하비타트에서 실제로 분양을 하고 있는 집입니다.
음. 네.
음, 좋은 위치에 땅을 구입을 해서 어, 오랫동안 설계와 주택을 완공을 한 뒤에 매매를 하는 집인데, 이 집의 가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이십육억 팔천이라고 합니다.
음. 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십육억 팔천이요.
예, 뭐 순간 들었을 때는 되게 비싸다고 생각되죠.
네네.
근데 그 이유는 토지 비용이 상당히 비싸서 한 평당 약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아. <gasps> 오.
아까 칠십 평 정도 있죠. 그 땅값이 거의 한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 하고 건축비가 약 한 팔억 정도가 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세컨하우스 혹은 도쿄에 살면서 직장이 도쿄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분들은 충분히 바다에 생활하기 너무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음. 음.